이게 주식 채널 올릴까? 그럴까? 하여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원래 이 얘기가 아닌데 옆으로 샜네. 옆으로 샌 김에 좀 더 세볼까? 아이고, 이거 씨. 옆으로 샌 김에 내가 조금 더 셀게요. 옆으로 샌 김에 조금 아이고, 내가 좀 강의를 하면 내가 좀 단 거를 먹어야 돼. 좀 약간 당이 들어가야 대가리가 들어가. 그리고 내 온몸이 두뇌야. 그러면 여기만 쓰는 게 아니라 온몸이 내 당을 써. 그러니까 좀 강의를 할 때는 당이 들어가야 이게 명강의가 나와. 탄산음료가 짱이야. 이게 흡수율이 빨라 확실히. 당 흡수율이 굉장히 빨라 탄산음료. 탄산음료 제일 빠른 게 코카콜라. 내가 봐도 코카콜라 당 저기 흡수율이 제일 빨라. 그 다음에 이제 사이다나 요런 음료도. 그럼 약간 옆으로 갔는데 원래 이 강의가 아니라 저 김우중 회장 그 질문 들어왔었는데 다 해버리지 뭘 그냥. 내가 잠깐 설명드릴게. 지금 주식 저도 어제 대폭락하고 이틀 오늘 화요일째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어. 일부러 오늘 내가 밖에 촬영을 안 나가. 한 번씩 주식 시장에 변동성이 있을 때는 요때는 집에서 거의 모니터링을 해. 이때는 모니터링을 해줘야 돼. 중요한 시기에는. 지금이 중요한 시기야. 지금이 중요한 시기야. 지금 코스피 흐름을 계속 보고 있어. 요걸 계속 보고 있어. 보면 알아요. 알지 당연히. 왜 이렇게 일어나는지. 이거 뭐 어떻게 그냥 이런 5분봉이야. 5분봉까지도 해가지고 분봉까지도 보면서 이렇게 해. 뭐 어떻게 이게 좀 움직이는지를 이게 모니터링을 해. 이런 중요한 시기에는 내가 어떻게 하루 종일 안 나가고 집에서 장이 열린 시간 계속 모니터링을 해. 일부러. 지금이 좀 그런 때야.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 훅 내려앉혔어. 그럼 국내에 무슨 일 있나요? 국내 주가가 싸, 많이 싸. 원래 신용도가 없으면 싸, 원래. 우리나라 주식판이 그래. 근데 훅 거기서 훅 더 꺼졌어. 왜 그러냐? 이게 뭐예요? 국내에도 내재가 많이 있어. 지금 뭐냐, 12발행이나 뭐, 새마을금고 뭐 저기 부도 뭐 설 같은 게 막 돌아. 이게 설이 아니라 심각해 요즘. 굉장히 심각해. 심각해. 굉장히 <laughs> 심각해 지금. PF도 그렇고 굉장히 내가 너무 예민해서 이거 말 못하는 것들이 있어. 이거는 나중에 이제 한참 지난 다음에 그때 그랬다고 이제 내가 이제 얘기를 해줄 거야. 원체 예민한 건 내가 지금 말을 못 꺼내. 이게 시장에 내가 이걸 말을 끄면 시장에 엄청난 저기 이거 태풍을 갖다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예민한 것도 내가 말을 못 꺼내. 근데 굉장히 심각하다는 건 다들 알고 있어야 돼.
국내도 심각해. 미국 쪽에서 이게 이번에 그러면 저기 최근에 일어났던 폭락 사태가 코스피나 지수 자체가 다 주저앉았어. 왜 그냐? 미국 쪽에서 뭔가 저기 어떻게 하냐면 좀 약간 나도 몰라. 미국 월가 쪽에서 뭔가 저기 그 리스크 같은 게 포착이 된 거야. 월가에 있는 애들이, 월가 큰 손이나 얘네들이 어떻게 포착을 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리스크가 포착을 하면 어떻게 했냐? 현금 확보를 해야 돼. 막 레버리지 겁나 써놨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충격이 왔을 때 그걸 방어를 하면 현금이 있어야 되게. 그럼 어때? 현금을 확보를 하면 그 위기 상황이 왔을 때 그걸 역으로 더 어떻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 얘네들은. 그럼 어떻게 하냐? 지금 월가 애들이 뭔가 위기를 감지를 한 거야 지금. 근데 몰라. 그 위기가 나지 뭔지를. 그럼 어떻게 하나요? 얘네들이 지금 대거 대한민국 주식을 처분하고 자국으로 급하게 다 빼가고 있어. 아, 그거 뭐 작전 들어온 거야? 대한민국 주식 작살내라고. 이번엔 그런 것 같지 않아. 지금 자국에 뭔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럼 얘네들 예전에 내가 계속 설명했어. 얘네들은 3단 레버리지야 기본이. 월가 애들은. 자, 내 돈으로 해서 주식을 사. 이 주식을 담보로 해서 어떻게 돼요? 내 돈으로 주식을 살 때는 어떤 주식을 사냐? 미국에 있는 우량주들이 있어. 굉장히 절대로 망하지 않고 독보적인 우량 회사들이 보통 이런 걸 삼아. 자기 돈을 살 때. 그러면 요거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으면 꽤 많이 나와요. 이 싼 이자에서 꽤 많이 나와. 그럼 이거로 해서 어떻게 주식을 또 사, 얘네들이. 이게 두 번째 이제 그 두 번째 이제 레버리지 단계, 이게 두 번째 단계가 들어간 거야. 그럼 이것도 저거니까 어떻게 냐? 어지간하면 저기 국내에 괜찮은 회사나 약간 좀 저기 뭐냐, 약간 저기 뭐냐, 저기 약간 저기 수익률이 좀 있을 것 같은 회사들, 그런 국내 회사들 그런 거 사고, 해외에 있으면 해외에 그 우량주들을 사. 요게 두 번째야. 그럼 이 두 번째에서 요거를 담보해서 또 어떻게 돈을 은행에서 받아가지고 또 주식을 사. 이걸 어떻게 사냐? 고위험 고수익, 고위험 고수익으로 들어와. 그게 대표적인 게 대한민국 주식이야. 이게 세 번째가 고위험 고수익으로, 쉽게 말하면 투기용으로서 세 번째 이게 오면 고위험 고수익. 고위험 고수익이 뭐야? 투기야. 그래서 투기성 자본이 대한민국 들어오는 거야. 그럼 나중에 이 돈이 어때요? 투기, 세 번째의 세 번째 3단 레버리지가 들어올 때 어떻게 되냐? 투기성 자본으로서 어떻게 되냐? 이런 동남아시아나 제3국 같은데 고위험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나라들이 있어. 그런 데로 들어와. 대표적인 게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 경제 규모도 크니까 들어올 사이즈가 커. 그러면서 고수인 그 투기판이 게 투기성 자본이야. 언제든지 빠져나가. 아니다 싶어요. 그래서 투기성 자본이라고 해. 투기성 자본이 대한민국에 들어온 거야. 그럼 나중에 이게 자기 자국에서 뭔 문제가 생기면 어때냐. 레버리지를 길게 썼잖아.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걸 디펜스를 해야 돼, 얘들도. 그러면 현금 확보를 해야 돼. 그러면 이거를 파냐? 첫 번째 못 팔아. 담보가 잡혔기 때문에. 이걸 파냐? 못 팔아. 담보가 잡혔기 때문에. 이유는 담보가 잡혀서 주식에 어떻게 팔아? 못 팔아. 그럼 뭘 팔아야 하냐? 요걸 팔아야 돼. 얘는 담보가 안 잡혀있어. 근데 이것까지 담보 잡혀서 네 번째까지 가는 애들서. 얘네들은 이제 미치는 거야, 이게. 그럼 뭐, 네 번째, 예를 들면 이 세 번째 걸린 애들이 소위 우리나라에서 저기 외국인 지분이 높은 회사, 종목들 많아. 그런 회사들이야, 이게. 삼성전자, 포스코, 뭐 하이닉스, 뭐 여기 뭐잖아. 현대자동차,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우량주잖아. 쟤들 입장에서는 뭐냐? 투기성 종목이야. 그럼 씨발 우리나라 벤처, 저기 뭐 코스닥은 뭐야? 그거는 쓰레기로 봐, 얘네들은. 쓰레기 자체로 봐. 그럼 얘네들이 삼성전자나 포스코 같은 애들을 국내 은행에서 담보를 해서 또 내려가기도 해. 이게 4단으로 가. 그럼 어떠냐? 여기서부터 프로젝트 해야 돼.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 경기가 안 좋으면 얘네들이 몇 번 당했어. 이게 작살이다, 네 번째에서. 여기 삼성전자 우량주는 떨어져도 얼마 안 돼요. 근데 얘네는 어떻게 개작살이 나는 거야. 조금만 바람이 휙 불어도 개작살 나는 거야. 그래서 어지간하면 여기까지 안 가. 근데 욕심이 많은 애들 여기까지 갔다가 옛날에 개작살 나가지고 어떻게 하냐. 월가에서 어떻게 흔적도 없이 사라져. 여기까지 손을 안 댔으면 괜찮은데 여기까지 손을 대버린 거야. 우리나라 보면 종목들 어떻게 되냐. 개작살이 많이 나. 근데 우량주들은 많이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우량주들 와. 근데 그것도 투기성 자본이야. 자, 이게 또 해야 돼. 삼성전자나 포스코에 뭐 저기 우량회사들, 우리나라에서 우량회사 보면 외국이 지분 많죠. 다 그게 뭐야? 투기성 자본이야. 장기 투자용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 걔네들. 그럼 나중에 자기네들 그 본국의 그 저기 월가 쪽에서 자기네 회사 쪽에 뭐가 문제가 생겨. 그럼 현금을 빨리 확보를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에 이걸 팔고 현금을 확보해야 돼. 이거하고 이걸 못 팔아. 왜? 담보가 잡혀 있거든. <laughs> 얘네 둘이는 담보가 잡혀 있거든. 담보가 잡혀서 못 팔아. 그럼 뭐 어떻게 담보가 안 잡혀있는 채 마지막에 얘네가 세 번, 3단 레버리지 쪽에 담보가 안 잡혔어. 그럼 얘부터 팔아야 돼. 얘가 그럼 누구냐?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우량주에서 삼성전자, 포스코, 뭐 하이닉스, 현대차, 시가총액이 막 몇십조 원 이상씩 가는 회사들 있죠. 그 외국인 지분율이 높고 그런 회사들이야 이게. 여기에 다 걸려있어.
그럼 요걸 갖다가 어떻게 현금화를 시켜야 돼. 근데 얘네들이 덩어리가 엄청 크기 때문에 갑자기 현금화를 급하게 현금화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나라에 있는 그 상위권, 그 쉽게 말하면 시총가 10조 원 이상, 대부분 외국 지분이 높은 게 다 시총가 10조 원 이상이 다 넘어. 그럼 얘네들 몇 개 종목이 어떻게 막 이게 빨리 이게 현금을 회수하다 보면 또 출렁거려, 이게. 그러면 지수 전체가 출렁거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6만 몇천, 6만 원대에 갔다가 5만 원대 다시 떨어졌어. 요거 때문에 그래. 지금 뭔지는 모르는데 얘들이 자국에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현금 회수를 급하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가져가는 거야. 그게 대한민국 우리 일명 그 저기 그 우량주들 외국인 지분율 많은 회사 애들 그 있잖아요. 걔네들 어떻게 막 빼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주가가 출렁거리는 거야. 급하니까, 본국이 급하니까. 그럼 어떠냐? 대한민국에서 한번 출렁출렁 거리면 어떻게 되냐? 월가 쪽에서 사인을 봐. 아, 뭔가 우리 쪽에도 큰 문제가 생기겠다. 이렇게 사인을 봐. 그럼 안 그래도 그 포착을 했어. 이게 비밀 정보가 많이 돌아, 얘네들은. 비밀 정보가 돌아. 비밀 정보가 돌아. 월가에 굉장히 쉽게 말하면 100조 원 이상씩 굴리는 애들 많아. 우리나라 돈으로 100조 원. 100조 원씩 굴리는 애들은 어떻게 하냐? 자기네 네트워크가 있고 비밀 정보가 돌아, 얘네들. 그럼 얘네들이 비밀 정보가 나중에 이게 웃기게 허위 정보로 해서 나중에 이게 하는 경우도 있어. 그 별의별 경우가 많아. 근데 얘네들 어때? 그 비밀 정보에 의존을 많이 해. 근데 비밀 정보가 딱 들어오면 어때? 문제가 생겼다면 요거부터 먼저 팔기 시작해. 대한민국 삼성전자 같은 그런 우량주를 먼저 현금화를 시켜서 자국으로 가져가. 그럼 이때 어떻게 되냐? 주가가 떨어지면서 환율이 작살이 나. <laughs> 이게 이구야. 대한민국 삼성전자 주식 팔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걸 원화로 됐을 거 아니야. 원화를 갖다 달러로 바꿔서 자국으로 가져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때 이제 환율도 같이 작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주가하고 환율이 같이 작살 나, 우리나라. 이게 구조가 이렇게 생겨서 그래. 투기성 자본이기 때문에 대부분 들어온 게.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 이게 대한민국 주식을 카나리아 보는, 탄광성 카나리아 보는 이유가 뭐냐? 이것 때문에 그래. 그럼 비밀 정보가 돌아와서 막 100조 원 이상씩 굴리는 애들이 있어. 그럼 이런 애들끼리 정보가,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빼가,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출렁 내려앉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 좀 약간 저기 이게 100조 원은 아니지만 굉장히 큰 기관 투자 회사들이 많아, 미국에는. 그죠? 그럼 얘네들이 딱 봐. 쟤네들 보니까, 쟤네들 왜 그러지? 저기, 그러니까 빅 피시라고 해, 그런 애들을. 빅 피시라고 해, 빅 피시. 여기를 갖다가 마치 이게 무슨, 강으로 비유해. 그러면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잖아. 그죠?
강에서 보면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어. 그럼 큰 물고기의 흐름을 봐야 돼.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지. 안 잡아먹으려면. 그죠? 작은 물고기들이. 그럼 어떻게 되냐? 큰 물고기들은 이런 정보들이 고급 정보가 돌아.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이렇게 거래가 돼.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에. 그럼 비밀 정보 같은 게 돌아. 그럼 어떻게, 뭔가 문제가 딱 발생하면 이런 빅피쉬 애들이 어떻게 움직여요? 움직여. 이게 이거야. 삼성전자나 이런 저기 우량주를 빨리 팔아가지고 어떻게 돼요? 자국으로 현금화를 시켜놓고 비축을 시켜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게 빅피쉬가 있고 중간급 그 물고기들이 있어. 월가에는. 그럼 얘네들이 싹 어떻게 받아들이냐? 아, 우리가 모르지만 저 빅피쉬들이 저렇게 움직이는 데는 이유가 있어. 뭔가 이유가 있어. 뭔가 지금 위험 요소를 포착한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냐. 작은 저기 그 월가에 있는 그 중간급 물고기들 그 기관 투자부터 피라미드 애들까지 다 어떻게 따라하는 거야. 따라해, 따라해. 그럼 어떻게 하냐. 더 줄렁줄렁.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똑같아. 얘네들도 구조가 비슷해. 투기성 자본이 들어왔어. 그럼 제일 어떻게 하냐. 투기성 자본부터 회수를 먼저 해. 원래 위험이 감지되면 최고 작살이 많이 나는 게 투기성 그 자본으로 투자한 게 최고 작살이 많이 나. 그러니까 그거부터 먼저 현금을 빨리 회수해야 돼. 작살이 나기 전에. 그럼 얘네들이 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다 그걸 따라하니까 어떻게 되냐. 줄렁줄렁하고 코스피가 줄렁줄렁 서고 환율은 작살나고 주식 작살나고 환율 작살나고 <laughs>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 어? 그럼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야. 지금 어떠냐? 빅피쉬 애들이 먼저 빼간 거야. 근데 얘네들의 행동이 항상 맞는 건 아니야. 그건 월가 애들도 다 알아. 그럼 이게 지켜봐. 그래서 더 지켜보는 거야. 그럼 밑에 중간급이나 피라미드급 애들이, 피라미드, 그러니까 니들이 있어. 얘네들까지 같이 따라하면 어떻게 이제 되겠대. 같이 줄렁줄렁 하는 거야. 밑으로 발랑발랑 떨어지는 거야, 이게. 그럼 어떻게 하냐? 아무 이유 없이 떨어져. 왜 떨어진지 모르겠어. 왜냐면 이게 자국에 이제 미국 자국에 뭔 일이 있으면 우리나라 주식이 먼저 작살이다. 주식은 이거 항상 똑같아. 문제가 안 생기는데요. 방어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안 생기는 거야, 얘네들이. 얘네들 레버리지를 많이 써. 월가 애들이. 그럼 어떠냐? 레버리지를 많이 쓰면 어떻게 하냐? 레버리지를 걷어들여야 돼. 그리고 현금 확보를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디펜스가 돼. 그 쓰나미가 오면 이게 차간막을 하는 거야. 마치 쓰나미가 저기서 오는 걸 발견했어. 싹 와. 그럼 쓰나미가 오면 어떻게 되냐? 쓰나미가 못 오게끔 이게 뚝이 이게 높아져야 돼. 그러면 레버리지를 많이 쓰면 뚝이 없는 거야. 그러면 쓰나미가 오면 싹 쓸고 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뚝을 임시적으로 그 저기 방벽을 높여야 돼. 파도가 그럼 방벽을 쫙 높여. 그럼 쓰나미가 와. 쓰나미가 쫙 오는데 방벽 쓰나미 높이보다도 방벽이 높아. 그러니까 쫙 치고 어떻게 팍 튕겨 나가는 거야, 쓰나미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항상 문제가 생기느냐? 그걸 했기 때문에 디펜스를 한 거야, 이게. 얘네들이. 시장이 그 우리가 보이지 않는 데선 그런 어마어마한 그게 일어나. 그 레버리지 시장이 좀 그래. 미국 레버리지가 여기는 합법적으로 잘 이렇게 하게끔 써 있으면 그래. 이게 마치 이게 쓰나미 올려왔다. 멀리서 쓰나미가 오는 게 먼저 포착을 해서 그 big fish 애들이 먼저 포착을 해. <coughs> 명강이라고, 그지? 이게 떨리고 지랄이야. 야, 너 왜 그니? 왜 떨고 있니? 해킹 들어왔어, 이 개놈.